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입니다. 오늘은 제가 시흥시 장현지구에 있는 현대테라타워 모델하우스 현장에 왔습니다. 현대테라타워는 오피스 분양하는 현장이고요. 여기 모형들을 보시면 알지만은 총 600호실을 갖다 분양하고 있습니다. 가장 여기서 주목할 만한 거는 이렇게 트리플 역세권입니다. 교통이 굉장히 좋다는 거죠. 그리고 대지 면적도 굉장히 큽니다. 2357평이나 되는 어마어마하게 큰 규모고요. 주차는 600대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하 5층에서 지상 10층 규모고요. 입주 시기는 2025년 하반기 예정입니다. 중도금은 무이자인데요. 요즘에 고금리인데 중도금이 무이자라는 건 정말로 큰 혜택일 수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한 50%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현대테라타워 말 그대로 현대가 들어간 거를 알다시피 현대 엔지니어링에서 시공하는 메이저급 브랜드입니다. 그만큼 브랜드 평판이 좋겠죠, 앞으로. 요즘에 주택거래가 급감하는데 오피스 등 업무용 부동산은 거래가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수익형 부동산이 이제 각광을 받는 그런 시대가 돌아온 것 같습니다. 오피스는 소액 투자가 가능하고 전매도 무제한 가능하며 대출 규제도 없고 청약통장도 필요가 없습니다. 게다가 주택수에는 포함되지 않고요. 현대테라타워는 또한 주거와 휴식을 갖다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신개념의 오피스입니다. 그만큼 앞서가는 그런 오피스라는 거죠. 주차는 자주식 주차라서 정말 편리합니다. 요즘에 주차가 굉장히 큰 문제인데 주차 때문에 고생할 일은 없고요. 그리고 팀장님, 옥상을 한 번만 더 비춰주세요. 옥상 정원이 앞으로 이제 업무를 갖다 하면서 힐링이 되는 그런 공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지도를 보면서 여러 가지 개발 호재라든지 교통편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도에서 교통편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현대테라타워의 위치가, 현장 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시흥시청역에서 바로 맞은편에 있는데 초역세권입니다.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리고 여기 녹색으로 점점점점 된 게 지금 서해선 지금 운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빨간 거로 된 이렇게 표시된 거는 신안산선이고요. 흰색이 바로 월곶 판교선입니다. 월곶 판교선은 말 그대로 판교가 들어갔잖아요. 판교까지 한 20분이면 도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영동고속도로, 그리고 평택시흥고속도로, KTX 경부선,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 서해안고속도로, 말 그대로 진짜로 사통팔달 교통이 너무 좋습니다. 여기 지금 그 지도의 위치를 여기 있는 현대 테라타워의 부근을 갖다 확대한 지도가 여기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현대테라타워가 여기 있습니다. 위치가. 그리고 여기가 이제 시흥시청역인데요. 지금 운행 중에 있습니다. 운행 중이라고 표시가 돼 있죠. 근데 앞으로 이제 이게 트리플 역세권이 될 겁니다. 그래서 복합 환승센터가 이제 굉장히 활발해지고 활성화가 될 건데요. 그러면은 많은 인프라가 이쪽으로 모이겠죠. 그리고 시흥시청역 트리플 역세권이라고 표시가 돼 있고, 여기 시흥시청 여기 있는 데가 이제 행정복합타운이 들어설 것입니다. 그러면 교육 문화라든지 다 많이 여기 집적이 되겠죠. 그리고 업무시설, 상업용지 시설 다 이쪽으로 이제 모일 것입니다. 그러면은 현대테라타워 당연히 정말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의 능률도 굉장히 좋고 여러 가지로 제가 봤을 때는 현대테라타워 brand name이 있기 때문에 입주 후에도 상당히 프리미엄이 붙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와 같이 현대테라타워 보셨는데요. 저는 현대테라타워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트리플 역세권이라는 것도 마음에 들고, 그 현대 엔지니어링이라는 그 일군 브랜드가 시공하는 것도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장현지구에서 건설이 되는데 장현지구의 미래 가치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시흥시청역을 주변으로 한 장현지구 굉장히 미래 가치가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초기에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요. 빨리 오시면은 좋은 층과 좋은 호수를 선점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